저는 렌트카를 빌리러 오셨는데 혹시 운전면허가 있으신지?
네. 저 무면허인데요.
아, 아, 그러면 이제 향후에 운전면허를 딸 계획은 가지고 있으신가요?
어, 아마 27 정도에 네.
스물일곱. 어, 왜 스물일곱이죠?
그야 저는 모르죠.
아시는 게 뭐예요?
어, 당신이 지각했다는 거?
전 지각을 하지 않았습니다. 어쨌든 탔잖아요. 그럼 지각이 아닌 거죠.
아니, 그, 그렇긴 하죠.
안녕하세요.
가죠.
귀엽다.
아, 와, 이거 봐요. 물 봐요, 물. 와, 맑다. 신기하다. 아, 그들은 왜 안 올까요? <laughs> 그냥 전화한 지 한 10분 정도 약 지났는데, 이제 전화를 걸어보겠습니다. 예, 어, 어디세요? 이제 내려오세요? 네, 그러면 전화한 지 약 10분이 <laughs> 내려오라고 10분이 지났는데 지금 내려오는 지각대장.
귀엽다.
저기요. 안녕. 잤어? 잤어?
지.
아, 밥 뭐 먹을까 오늘?
브이로그.
네.
저는 고기가 낫습니다.
지금 둘 다 상관.
저 저는 고기가 나았거든요.
그래?
아 이거 너가 좀 들고 찍어봐.
싫어.
그러면 저쪽으로 쓱 걸어가자.
네. 오씨. 아, 에바야. 뛰어들고 있어. 떨어질 것 같아. 방금 자다 일어나가지고. 어, 어, 와, 진짜.
이거 떨어뜨리면 너 우리 브랜뉴 취직해야 돼.
와. 아.
이건 무슨 소리냐면요.
뭔데요 이거? 근데 이렇게 끓여요?
아, 팔 뺐어? 아, 참.
어, 개뜨겁다 이거.
아쉽겠지만. 이거? 따끔할 거예요.
아이 뭘 따끔해.
어때? 별로 안 뜨거?
뜨거 뜨거 개 뜨거워. 어깨 이글.
귀엽다.
얘 이상한 소리 나잖아.
이거? 안 소리야.
왜 울부짖고 있냐.
제발 유난 떨지 마. 주접 떨지 마. 경거망동하지 마. 오, 개 뜨거워.
공격에 빠졌어요.
또 나를 보고 있단 걸 알아 나는 pull up so pull up so pull up
에이.
언제 기회가 올지 몰라 언제 기회가 올지 몰라 언제나 난이 떨림도 끝날 거야 이 떨림도 끝날 거니까 그냥 앞에 가
그냥 Pull up pull up.
언제 기회가 올지
이렇게 한번 여기까지 넣으면 물의 온도가 달라. 진짜. 야 여기 개 시원.
형배야 저거 할 거야 안 할 거야?
이렇게 한번 해봐. 아 내가 진짜 잡아주고 있어. 아안 느껴. 아 이렇게. 그치 그치. 편하다니까 이렇게 잡고 바로 하면은 물에 35.
몇 시야?
발끝 개 시원. 그치.
우리 거기 원래 몇 시?
온도 다르지.
2시에 시작?
신기하다.
2시까지? 다 2시 반까지 하자.
신기하다니까. 어, 당신 잘 가.